직원들만 안다는 인천공항에서 책 읽기 좋은 스팟 5군데 내가 딱 알려줄게. 이번에 확장 오픈한 제2여객터미널 282 게이트 근처로 가면 야외로 나갈 수 있대. 창덕궁 승재정을 그대로 옮겨놨다는데 고요함 속에 바람 솔솔 맞으며 책 읽기 딱이야. 주목! 진짜 큰 거 푼다. 아직 소문 안 난 숨멍 스팟을 알려줄게. 제2여객터미널 231번, 268번 게이트 근처에는 4층으로 이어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면 숨어서 멍 때리기 좋은 스팟이 나와. 탑승 전에 비행기 보면서 책 읽기 딱이지. 두 번째는 보안검색 전에 제2여객터미널 중앙으로 가면 5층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어. 여기는 출국하지 않더라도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곳이야. 여행 가는 기분 느끼고 싶을 때 책 한 권 들고 여기로 여행 와봐. 세 번째는 제1여객터미널역 공항철도 내려서 지하 1층 중앙에 있는 아워홈그라운드를 찾아와봐. 여기 채광 좋고 의자도 넉넉한데 옆에 카페랑 식당도 있어서 먹을거리도 많아. 여기서 앉아서 책 읽고 시간 보내기 딱이야. 마지막으로 여기는 너무 유명해서 이미 다들 알텐데 제1여객터미널 27번 게이트 인근에 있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4층으로 가면 이렇게 예쁜 북카페 스타벅스가 있어. 여기서는 책도 살 수 있으니까 다들 떠나기 전에 여행과 어울리는 책 한 권 사보는 거 어때?